아이 많다. 기기, 니 이게 맛있으면 안 되는데. 왜? 맛 없어야 되는. 왜? 가져가. 해야, 야, 야, 돼. 왜? 그런 거도 아니. 맛있으면 이 먹어야 돼. 거 아니야. 아니. <laughs> 맛 없어야지. <laughs> 어, 이 굴리고 저리 굴 아니 저걸로 해서 할 어, 거. 어. 바람 다 어떻게? 바람, 그 바람 불어 도안 그렇게 안그네 거꾸로 대 <laughs> 자, 한, <laughs> 둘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수가 많아. 99개가 가장 많지? 안 먹을래. 백블런. 진짜 맛있 어, <목소리> 초코케이크야. 아, 안 먹어도 돼. 초코 스트케이크 할머니 생신이니까 조금씩 조금, 조금 다 먹어야지. 씩 네. 먹어. 자, 엄마 이거 있지. 우리 차영태가 마련한 돈이야. 오, 어, 돈까지 어, 주니? <목소리> 아이고 좋아해 <목소리> 아이고 좋아요. 까지안 돼. 안 돼. 아니, 아니, 쓰겠다, 해야지, 어, 어, 엄마. 쓰 엄마. 아, 이거 아, 말하면 아, 안, 아, 안 돼, 잘 쓸게. 이뜻그래지 아, 그래. 그래. 아, 나도 안 받겠다, 내가 <laughs> 얼른 가려고. 나 가방도 큰데. <laughs> 아니, 난가방 고맙게 잘 쓸게. 형은 듣기 힘들어. 형은 은은여여 아버지 수박 드세요. 거요거 석고냐? 아안도 맛있겠다. 스 음. 아, 네, 아, 어. 어. 그 수박 야, 어, 돼, 아, 네, 아, 그냥 그냥 아, 먹어. 안에 에 그냥 그접시아들 먹어. 이 먹어. 까지다 먹어야 된다. 아, 시우야. 도 빨리 와서 먹어. 도 빨리 먹어. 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옆에 앉으셔. 님도 먹고 제 이거 남자 딸 먹기가 너무 힘들어. 음, 너는 아, 바로 아, 바로, 바로... 바로...